안녕하십니까. 저번에 이 회로가 Low Pass Filter라고 설명했었는데 의문을 가지시는 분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회로도로 바로 해석을 해보고 또다시 전달함수에서 왜 이게 Low Pass Filter인지 설명을 하겠습니다. 우선 낮은 주파수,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디씨가 들어왔다 생각하면 여기가 오픈이 될 것입니다. 오픈이 되면 이 증폭기 이득이 바로 저- 출력 저항이 마이너스 알원분의 알투 브이아이가 됩니다. 그래서 바로 신호가 통과하고 높은 주파수가, 그러니까 극단적 무한대의 주파수가 들어왔다면 여기에 단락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브이제로는 단락이 됐으니 이거 가상접지이고 그러면 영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낮은 주파수일 땐 신호가 통과하고 높은 주파수일 땐 신호가 통과하지 않으므로 Low Pass Filter입니다. 그리고 전달함수를 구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것을 그때 전압이 들어갔을 때 Z로 했는데 다시 이걸 Z로 표현해서 다시 풀어보겠습니다. Z는 에스씨투 parallel 알투이고 이거는 에스씨투분의 일 플러스 알투분의 에스씨투 알투이고 따라서 이거는 일 플러스 에스씨투 알투 알투입니다. 그래서 전달함수를 다시 그 구해보면 이게 전압 이득이 같은 의미인데 브이아이분의 브이제로입니다. 이것은 일 플러스 마이너스 알원분의 Z이고 따라서 마이너스 일 알원 플러스 S 씨투 알원 알투 알투입니다. 여기서 S에 J 오메가를 대입하면 여기 S가 제로일 때는 마이너스 알원 알투로 다시 되고 이 무한대를 두면 분모가 무한대이기 때문에 영이 됩니다. 그래서 다시 이 전달함수에서도 Low Pass Filter 특성인 걸 알아보았습니다. 두 번째는 이게 왜 High Pass Filter인지 또 물리적인 회로에서 설명, 회로 관점 설명하고 다시 전달함수에서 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 디씨처럼 낮은 주파수가 오면 여기서 capacitor가 block이 됩니다. 그래서 낮은 주파수는 통과를 못 시키고 그리고 높은 주파수면 높은 주파수면 여기에 단락되면서 마이너스 알원 알투로 신호가 됩니다. 그래서 낮은 주파수는 통과를 못 시키고 높은 주파수는 신호를 통과시키기 때문에 High Pass Filter입니다. 이것을 전달함수로 알아보겠습니다.
티에스는 우선 이것을 Z라 보고요. Z는 에스씨분의 일 플러스 알원이고 마이너스 Z분의 알투이고 이거는 마이너스 에스씨분의 일 플러스 알원분의 알투이고 이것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스씨 알원 알투이고 이것은 마이너스 S 플러스 알원 씨분의 일 그리고 여기다 에스씨를 곱해줘야 되죠. 그러면 일분의 알원 알투가 되는데 이 왜 아까 앞에서 이게 high pass로 물리적인 의미로 S에 다시 영을 넣으면 신호가 이득이고 무한대를 넣으면 무한대, 여기 S가 빠졌네요. 여기서 무한대를 넣으면 무한대분의 무한대이기 때문에 이, 이 알원 알투 factor가 살아남습니다. 그래서 high pass filter는 통과되고 제로를 넣으면 제로분의 제로니까 영 점 이 제로니까 제로가 됩니다. 그래서 high pass 낮은 주파수에는 제로, 높은 주파수에서는 마이너스 알원분의 알투가 되니까 high pass filter입니다. 그래서 물리적인 의미로 알아봤고 그리고 전달함수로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물리적으로 알아보시는 게 더 직관적이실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